반갑습니다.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정의 꿈해몽 11탄으로 흉몽과 그 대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신점이라든지 어떤 그런 것이 아니고 이것은 논리와 과학을 앞세운 우리는 문답으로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주부의 대화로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림을 될 테기 때문에 주부님의 질문부터 받아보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흉몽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세요.
흉몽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보면 길몽과 반대되는 것을 흉몽이라 하죠.
네네.
길몽이라는 것은 우리는 보통 뭐 다른 여러 가지 꿈이 있지만은 주로 뭐 재물 꿈이라든지 무슨 합격 꿈이라든지 뭐 성적 꿈이라든지 이런 것이 주로 길몽에 들어갑니다. 뭐 길몽의 종류는 수도 없이 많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알기 쉽게 하는 건 길몽인데 그 길몽과 반대되는 것이죠.
음,
합격이면 뭐 불합격이라든지 안 그러면 성적 같으면 탈락이라든지 이런 것인데, 주로 꿈속에서 흉몽을 이렇게 대강 보면은 무슨 사고가 나는 꿈들이 보통 있죠.
음,
뭐 교통사고, 뭐 비행기가 추락했다든지 그런 사고, 안 그러면 사기를 당했다든지 그런 꿈도 조금 흉몽에 들어갑니다.
네네.
뭐 예기치 않는 어떤 사고, 돌발 사태, 안 그러면 부모가 사망을 했다든지 말 그대로 흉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흉몽이라 하는데, 물론 이 꿈들을 단출하게 해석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음.
왜냐하면 현재 상황을 맞춰서 하기 때문에 감정적으로도 이렇게 기분이 나쁜 것을 주로 흉몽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럼 있잖아요.
예.
흉몽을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되나요?
그렇게 두면은 그 당할 염려가 상당히 많죠.
음,
무슨 뜻이냐 하면 우리는 그 일기예보를 만약에 예를 들어 본다면 오늘 비가 온다고 오후에 비가 온다고 만약에 일기예보를 받았다면 오전에는 비가 안 오고 맑았다 합시다. 그럼 보통 우산을 안 챙겨가죠.
음. 네네.
일기예보를 받은 사람은 그 받고도 우산 안 챙겨가면 오후에는 뭐 여행지 여행을 갔다면 쫄딱 맞죠.
네네.
그게 바로 불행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구나. 그러면은 저, 이거 흉몽은 없앨 수는 있나요?
흉몽을 없앨 수가 있죠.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 하는 그 자체가 별로 어떻게 보면 좋지 못한 소식 아니겠습니까? 그 일기예보에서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맑습니다 하는 건 길몽이라면 오늘 날씨가 더럽습니다 하든지 바람이 붑니다.
네네.
뭐 안 그러면은 뭐 해일이 온다, 뭐 지진이 일어난다, 이게 흉몽이라고 본다면 뭐 지진은 피하면 되는 것이고 우산을 챙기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물론 이것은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은, 그러나 꿈을 분석을 잘 해보면 무엇이 흉몽인지를 알면은 해결이 된다고 봅니다.
음, 음. 흉몽을 그러면 길몽으로도 바꿀 수 있나요?
길몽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비가 온다고 치면은 우리는 우산을 안 드는 사람은 흉몽에 그 비가 온다는 자체가 흉몽이라면 만약 우산을 가져간 사람은 어떻습니까?
음,
비를 피할 수 있죠. 비를 피한다는 것은 길몽도 흉몽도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런데 만약에 우산 장수 같으면 어떻습니까? 오늘 비가 오는데 사람들이 나들이 하는 주에서 우산을 갖고 많이 팔면 어떻습니까? 그것이 그 흉몽이 오히려 길몽이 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하나의 비근한 예지만 충분하게 대책 수립을 하면은 오히려 길몽으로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있잖아요. 또 남의 흉몽을 활용할 수도 있나요?
있죠. 왜 그러냐면은 나는 일기예보를 못 들었는데 상대가 일기예보를 듣는 사람이 있죠.
음, 네네.
나는 몰랐는데 오늘 비가 온다 이렇게 하면 이 날씨가 맑은데 무슨 비가 오지? 그랬을 때 만약에 내가 우산 장수라면은 우산을 더 판다든지, 안 그러면은 비가 오는데 내가 지금까지 오늘 뭐 돈을 주고 물을 퍼야 될 일이 있다면은 돈을 안 주고 오후에 기다리면 어떻습니까? 아, 이것은 바로 길몽이 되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있잖아. 또, <laughs> 한 종류의 꿈속에 좋은 꿈과 기분 나쁜 꿈이 동시에 나올 때는 어떻게 해몽하나요?
예. 예. 아, 나쁜 꿈과 좋은 꿈과 그러니까 동시에 막 섞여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잘 모르죠.
예, 예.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봅니다. 먼저 좋은 꿈을 꿨는지 나쁜 꿈을 꿨는지를 우선 봅니다. 예를 들어 보면 처음에 나쁜 꿈을 꾸고 뒤에 좋은 꿈을 꾸지 않습니까?
네네.
그럼 그것을 흉한 꿈을 대책 수립을 하면 좋게 된다는 의미가 되고, 그 다음에 좋은 꿈을 꿨는데 뒤에 나쁜 꿈을 꾸지 않습니까? 그럼 좋은 꿈을 가지고 실행을 하지 않으면 그렇게 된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 또 안 그러면 이것을 좋은 것과 나쁜 것의 공통점을 찾아가지고 처리를 하게 되면은 흉한 것은 실행을 하지 않는 것이 주로, 방심한 것이 주로 많고, 길몽이라는 것은 이것은 좋은 일이 오면 우리가 이것을 실행을 옮겨서 흉한 것을 막는 그런 방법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어, 그럼이 또 한 가지 더 질문해도 돼요?
예, 예, 해보세요.
이제 제가 꿈을 이렇게 꾸면은 하룻밤에 꿈을 여러 종류의 내용을 그래요.
예, 예.
어떻게 해몽하나요?
아, 여러 종류 꿈은 우리가 보통 수학에 보면 연립방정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연립방정식이라는 것은 하나의 어떤 일을 가지고 연결적으로 이렇게 뭐 세 개, 네 개, 뭐 문제거리가 많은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가 이것은 보통 그 시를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우리가 그 솜을 그 만들 때 어떻습니까? 이것은 물레로서 이렇게 솜을 끄집어내는데 전문가가 아닌 사람 막 흐트러지기 쉽지만은 전문가는 어떻습니까? 물레를 돌리면 실을 잘 내게 만들듯이 연립방정식을 하게 되면은 전부 다 그 퍼즐같이 조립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각각 이 꿈은 이렇다 저 꿈은 저렇다가 아니고 내가 노타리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노타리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동서남북, 오늘은 뭐 물건을 살라 하면 서쪽으로 가야 되고, 뭐 밥을 먹으면 동쪽으로 가야 되고, 중심이 잡히기 때문에 여러 꿈이라도 그것을 알면은 해몽하는데 굉장히 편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질문 있습니까?
아니, 이제 그.
예, 그러면 오늘은 이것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12탄으로 여러분들에게 꿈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